여러분들, 이해가 할 수 없습니다. 도저히 이해가 안 됩니다. 나는 우리 아이니 패션 일로 와봐라.
왜? 아, 난 네가 이해가 안 가거든.
여러분들, 옷 안 보이소? 이게 풀인데 뒤돌아봐. 다시 뒤로 돌아. 그래, 이런 옷이에요. 이런 옷인데 남성분들 혹시 뭐 이상한 거 못 보셨습니까? 다시 자, 한번 뒤 한번 돌아봐.
뭐가 이상해? 아, 진짜 짜증나게.
다시 앞으로. 어떻게 입은 줄 알아요 지금? 에? 네, 이해 못 하시겠죠? 네, 한번 보여줄게요. 에? 지금 아연이가요 <coughs> 옷을 어떻게 입었냐면은 이걸 반틈 내라가 이래가 이래 입고 있어요 지금. 에?
그러면
이래 입고 있대. 아니 옷을 왜 이래 입어? 자. 이거 봐요.
원래 이렇게 입는 거야, 여자는.
아니 원래 이래 입는 게 어딨노? 야, 단추가 뒤에 두 개나 남겨있는데 그 두 개를 안 잠그고 이거 원래 입는 게 말이 되냐고.
야! 여기 있네, 씨.
어? 여러분, 아니 남성분들 이해가요? 아니 여자는 원래 그렇다고?
응?
묻지 말고 빨리. 원래 여자 원래 그렇다고?
여자, 너도 그렇잖아.
내가 왜 이래 입는데? 난 이래 안 입는다.
원래 이렇게 입는 것도 패션이야.
잠깐만 기다려봐요. 니 딱 기다려라. 딱 기다려라. 빨리.
뭐?
기다려라. 이게 지금 네가 입고 있는 셔츠야. 어? 거울로 가자.
왜?
거울. 딱 봐봐. <clears throat> 이게 여러분들 이거 아연이랑 똑같은 셔츠거든요. 똑같은 셔츠인데 원래는 이렇게 입어야 돼. 근데 아연이는 어떻게 입었냐면은 단추를 3개 풀어. 한 개 더 풀어. 아니 저거 끼고 연락한다니까. 이마에 풀어. 이마에 풀어서 이걸 어떻게 한 줄 알아? 이래 입는다.
야!
말이 안 돼. 너 지금 이렇게 입고 있어.
너 되게 없어지잖아.
뒷모습 봐봐. 뒷모습 봐봐. 똑같지?
하나도 안 똑같아.
내랑 똑같지?
하나도 안 똑같아. 안 똑같아.
똑같아. 옷을 왜 이래 입어?
하나도 안 똑같거든? 야, 쇄골이 안 보이잖아, 쇄골이.
쇄골 임마.
아!
<laughs> 아니 무튼 잠깐만. 여러분들 셔츠는 이렇게 단추를 다 잠그고 입어야 될까요? 아니면 아연이처럼 저렇게 입어야 되는 걸까요?
야, 여자랑 남자랑 다르지.
아, 여자 남자는 다른데 여자들이 원래 이렇게 입나요?
입을 수도 있지.
입을 수도 있대. 너 지금 질 것 같아. 댓글 좀 달아주세요. 부탁드리겠습니다.